안녕하세요. 게임왕 또유예요. 오늘은 아빠랑 타워오브헬 대결을 해볼 거예요. 그럼 고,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아빠 안녕?
안녕, 소유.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빠 그거 점프하는 법 알잖아. 내가 이길 거야. 따. 아빠 저, 아빠, 아빠 밑에 보인다. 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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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어, 어, 떨어질 뻔했네 진짜. 이거 사다리 아니었어요. 큰일 날 뻔 했당. 으차, 후야. 아빠 아직도 왜 거기 있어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아이고.
그래가지고 타워 오브 헬이에요. 으차, 후야, 후야. 어. 와, 대박. 이, 내가 이기겠다. 근데 이걸 어떻게 깨라고.
어디?
요! 으아! 짱! 으아!
같이 가요, 소유.
가져갈 거야! 아빠.
네,
그리고요, 이거, 이거 춤추는 것도 있는데, 이게 영어로 해야 하는데, 이거 봐요.
네, 네,
그게 아니라 뛰어서 해야죠. <laughs> 아이, 이때가 아니지. 올라가요. <laughs> 재밌죠?
네.
아빠 춤췄다. 후이야, 이쪽으로. 아! 아빠 또 떨어졌네. 계속 떨어져. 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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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야.
으야! 또 떨어졌어요.
<laughs> 아빠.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헬이에요. 헬. 헬 어려운 거. 아! 맵 바뀌었다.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맵.
아, 맵이 바뀐 거예요?
아빠는 네, 맵이 바뀌는데 쉬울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어요.
어,
전 근데 쉬워요. 왜냐 이거 제가 엄청 많이 해.
어?
동영상에 올렸거든. 왜요?
아니, 그냥 걸어갔는데 게임 끝났어요.
내 거였나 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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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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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 되겠다. 흐야, 흐야, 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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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양.
아, 떨어질 뻔했어. 어요? 아까 전에 거의 다 왔었어요?
아니요, 가고 있었는데 또 떨어졌어요.
아, 떨어졌고.
엄마가 키보드 안 사주셔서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빠께 잘 안 되는 거였군요.
아, 그래요?
네. 다음 판으로 올라가면은, 다른 맵으로 올라가면은 포인트 얻을 수 있어요.
네.
와, 근데 진짜 아, 떨어졌구나.
한번 올라갈게요.
어, 아빠, 저 거의 다, 아, 다음 판에 거의 다 왔어요. 어, 여기서 떨어지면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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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아, 거의 다 왔는데 떨어졌어요, 또.
어, 뭐야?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이제. 아유.
알죠, 이제. 이제 알겠죠?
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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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어, 아빠 이거 봐요. 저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일 분 남았네요. 이 맵까지. 아빠가 빨리 올라가고 싶은데. <laughs> 아빠 아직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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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우와, 우와, 대박. 아빠, 이거 봐요. 저 거의 다 왔는데 떨어졌다.
신맵인 것 같아요.
어, 아빠, 이번 번 좀 쉽죠? 근데 반짝이는데 조심해야 해요. 사이로 뛰어, 뛰어, 뛰어. 이거는 쉽긴 쉬운데 그래도 이상한 사람 많이 있더라고요. 후야, 후야, 후야. 그리고 점프 높은 것도 사라져요. 다음 판 되면.
어, 아.
다음 판 되면.
옆으로 지나가야 되는구나.
어떤 거요? 이거 옆으로 지나가는 거 아닌데요? 그냥 앞으로 쭉 가는 건데요?
앞으로 지나가도 돼요?
네, 그거 앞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흐야! 아싸, 난 벌써 노란판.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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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아,
왜요? 왜 웃어요?
또 떨어졌어요. 아빠는.
흐야, 흐야, 흐리야, 흐리야.
길막하고 난리도 났어요, 친구들이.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길막.
빰빠라빰빰빰빠라. <laughs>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죠. 어, 우와. 와, 이름 떴다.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이거 뭐야? 무슨 이거 발걸음이야 알았어.
빨리 올라갑시다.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맵 바뀌었어요.
어, 왜 바뀌었네.
어디로 올라가죠? 여기로 가나?
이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나 이거 좀 잘하는데. 이거 근데 엄청 어렵죠, 아빠한테는? 근데 이거, 이걸 알았어요.
아니요.
빨간 색깔 좀 올라가고 그거 깨면 제가 말해줄게요. 아까 전에 그리고 거의 다 깼었는데 그게 아하, 또 기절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아, <laughs> 저기 사다리에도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알겠어요. 네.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이거 진짜. 맞아, 그리고 그래가지고 타워 오브 헬이야. 헬. 완전 헬이야 이거. 아, 아우, 안 쉽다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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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깼다! 어, 뭐야? 어떻게 가야 해? 아, 이거 오는데, 아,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아, 진짜 이거 어쩌라고. 어, 어, 안 움직인다. 아싸, 나 럭키다. 아빠 이거 봐요. 안 움직여. 아빠. 와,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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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진짜. 이걸 완전히 그냥 깨물어 주고 싶다. 와, 와. 아빠.
네.
빨간색 제가 통과했어요.
어, 그랬어요? 아빠도 지금 통과 중!
네. 이에요?
다 통과했는데 아쉬워요.
다 통과했었어요?
네.
어, 안타깝겠다. 와, 나 진짜. 와, 이거 꽤나 완전 몇 분 걸렸다. 와, 아빠.
와, 소유 엄청나네요.
그쵸, 저 엄청나죠.
소유 거 구경해야겠어요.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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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와! 아, 도착!
깼어요?
네, 도착했어요. 끝까지. 예, 신난다. 와, 내가 일 등이다. 이번 판 깨는 엄청 힘들었어요. 와, 내가 일 등이다.
와, 소, 소유가 일 등이에요?
아싸. 네, 아싸.
대단, 대단하다.
아빠 어렵죠? 아, 안 돼. 어, 다 떨어질 뻔했네. 놀래라. 완전 나 놀랬어요. 아, 아, 진짜.
됐어요.
아, 아, 어, 어, 왔다, 왔다! 아빠 보라색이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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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laughs> 일 층으로 떨어졌어요, 보라색이. <laughs> 아, 이런.
아, 아, 노란색이다! 아빠, 어디에 서 있어요?
아, 파란색 다 넘, 넘어갈 뻔했는데 떨어졌어요.
아, 떨어졌군.
일 층.
나! 아, 안 돼! 아, 죽었어! 저, 떨어졌어요.
아빠도 노란색 가보고 싶어요.
노란색 엄청 어려워요. 지금 완전, 저거는 완전 그냥 헬이에요.
아, 진짜요?
주황.
그렇구나. 으아!
왜요, 왜요, 왜요?
떨어졌어.
아, 아빠, 그리고 저기 진한 보라색은, 진한 보라색도 좀 어렵긴 어려워요. 그게 나타났다가 사라지거든요. 아, 모조 그냥 살까? 잠깐만. 구, 구에서, 구에서 오를 하면?
안 돼요, 소유. 스스로 해야 돼요. 용기를 내보세요, 소유. 깰 수 있어요, 소유는.
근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떡...
아까워하지 마세요. 그러면 성공을 할 수 없어요. 소유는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아빠가 옆에서 응원해 줄게요.
아, 근데 이거 어떡해. 지금이다! 으아!
옳지, 옳지.
으아!
옳지.
아!
아, 아까워.
어, 그래도 많이는 안 떨어졌다. 이번 판은 그냥 포기다. 난 여기서 그냥 춤이나 춰야겠다.
또 춰요, 춤을.
내 난 깜짝 소년단이다.
아! 아빠도 춤이나 춰야겠어요.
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밤. 여기서 춤추세요. 거기서 춤추지 말고 그냥 방어해서 뛰어요. 아빠 근데
아이고, 새 맵이네요.
어, 이 맵은 좀 쉬워요, 저한테는.
아, 그래요?
아빠도 좀 쉬워 보이죠? 이건 그냥 점프하면서 다른 데 올라가고 점프하고 다른 데 올라가고. 어, 뜨다! 어, 쉽지가 않아. 이건 완전 쉽지가 않아. 진짜. 으, 아! 아, 아, 따, 끼야, 끼양, 지예, 끼양, 후야.
<laughs> 이씨, 이씨.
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맵이다. 후야. 어, 어디서, 어디 소리가 들리는데.
여섯.
아빠, 저 지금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이랑 많이 왔죠? 지금 저 노란색이에요.
어, 진짜요? 이거 노란색도 있어요? 어, 엄청 높구나, 이거. <gasps> 아빠는 아직도 여기 있던 거, 있었던 거예요?
우와, 지금 나 연두색 했다.
아! 아!
아빠 왜요? 죽었어요?
아, 보라색을 못 지나가겠어요, 아빠는.
아, 아, 아빠, 근데 여기 연두색은 진짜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려워. 어, 연두색까지 갔어요? 와, 와, 안 돼!
안 돼. 내가 힘들게 갔는데.
같이 춥시다.
허이, 허이.
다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좋아요, 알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안녕.
아!
아빠 사이 써봐요. 좀 잘 되잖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아, 왜 이렇게
아, 엄마 화면 가리지 마세요.
세요, 그냥.
오케이. 아이고.
아빠, 보라색 쪽에서 방 쪽이 엄청 어려워요.
네.
진짜 키보드가 근데 진짜
중요하죠?
맞아요. 떨어졌어 진짜. 어, 좋은 거예요. 막, 막 장애물도 잘 안, 막 장애물.
과감하게 뛰어볼게요, 아빠가.
어. 아빠 빨리.
다 왔어요.
아빠, 아이고 점프해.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다리로 올라.